안녕하세요. 한빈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들의 포인트를 비교 분석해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간단한 질문을 하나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 3시간 동안 그 작업했어요. 즉, 그 일을 했어요 라는 뜻인데, 이 문장을 딱 보는 순간 뭐뭐 동안 이 부분의 전치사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거 뭐죠? 혹시 여러분 during이랑 for 아닌가요? 자, 일반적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뭐뭐 동안이라고 했을 때 during, for 전치사는 이걸 생각하죠. 그리고 접속사는 while. 근데 지금은 전치사 얘기하는 거니까 while은 생략하고, 그래서 화면에 있는 문장을 영작해보면 I've worked on it for 3 hours가 되겠죠. 이렇게 for를 쓰시거나 during을 쓰시는 거, 요거는 잘하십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의 목적은요, 우리가 뭐뭐 동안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전치사 during과 for 이 두 개 말고 넘어서서 이제는 in, over, throughout 이렇게 세 개가 더 추가, 총 5개로 확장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요. 그리고 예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during 같은 경우에는요, 어떠한 기간 동안 사건의 발생, 즉 happening of an event during a certain period. 여기서 강조돼야 되는 거는 happening of an event예요. 어떤 사건의 발생을 전달할 때 쓰는 게 during이고, for 같은 경우에는요, 특정 기간 동안 사건의 지속, 다시 말해서 continuity of an event during a certain period. 키워드는 continuity가 되겠습니다. 이미지로 기억하면은요, 하나는 사건의 발생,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느낌표 감성이고요. for는 continuity, 지속이기 때문에 초록색 화살표의 감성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차이점이 during 같은 경우에는 뒤에 글자로 된 기간, for 같은 경우에는 숫자로 된 기간이 나온다. 이거는 여러분 철저하게 시험용 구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좀 실전용으로 확장시킬 필요가 있겠죠. 자, 이제 in으로 가볼게요. in도 특정 기간 안에 발생한 사건, happening of an event during a certain period를 전달할 때 사용하는 건데, 지금 차이점을 보면은 시작과 끝이라는 wording이 없죠. 여러분, 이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In 같은 경우에는요, 그 문장 속에 있는 기간의 시작과 끝이 머릿속에 없어. 관심이 없는 경우예요. 지금 화면 보시면 during 같은 경우에는 빨강색으로 두껍게 시작과 끝 부분이 커버가 되어 있는 반면에 In은 괄호가 되어 있는데 그 괄호가 시작점과 끝점에서 떨어져 있죠. 이게 뭐냐면 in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그 문장을 말하고 그 문장의 기간이 있잖아. 그죠? 이 기간에 처음과 끝부분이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예문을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over는요. 특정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발생한 사건을 전달할 때 사용한다. 반복적인 사건의 발생. 이게 중요합니다. Happening of an event during a certain period repeatedly, repeatedly. 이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얘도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시작과 끝이라는 단어가 없고요. 그리고 이 지붕 모양의 커버, over가 이 뚜껑 느낌이잖아. 그죠? 이거가 처음 부분과 끝 부분에서 떨어져 있죠. 뭐냐? 얘도 문장을 말할 때 그 문장 안의 기간의 시작과 끝이 머릿속에 없다, 신경을 안 쓴다라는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예문을 보면서 비교 한번 해보자고요. 화면에 보시는 예문 3개 쭉 한번 가볼게요. I went camping during the weekend. I went camping for the weekend. I went camping in the weekend. 문장은 전부 다 같고요. 각각 during, for, in 이렇게 쓰였어요. 자, 우선 첫 번째 I went camping during the weekend 같은 경우에는요. 주말이라는 기간, 다시 말해서 주말의 시작과 끝이라는 요소를 명확하게 살리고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 어떠한 사건이 탕 하고 발생한, happening한 것을 나타낼 때 전치사 during을 사용하고요. 그런데 I went camping for the weekend. For 같은 경우에는요. 마찬가지 주말의 시작과 끝이라는 요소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것은 물론이고 어떠한 사건, 여기서는 캠핑 가는 거죠. 그 사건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계속되는 거. 다시 말해서 지속성, continuity of an event를 강조할 때 for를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방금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100% 이해가 안 되셨을 것 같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살짝 설명을 하면서 아, 좀 찝찝함을 느끼는데 뭐냐 하면 제가 아까 전에 이런 표현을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기간의 시작과 끝이 살아있다. 이 살아있다라는 표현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during, for 그리고 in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가장 큰 요소거든요. 여러분, 처음과 끝이 살아있다 라고 표현 드린 이유는요. in이 쓰일 때는 speaker, 화자는요. 그 기간의 처음과 끝을 아예 신경도 쓰지 않고 그냥 얼추 그 기간 안에 특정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걸 의미하는데 이거는 the whole 이라는 단어를 넣어보면 확실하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During the whole weekend 가능, for the whole weekend 가능. 그런데 in the whole weekend 의미는 전달되나 매우 어색, 그냥 불가능. 원어민들은 이렇게 아예 안 써요. 왜? in은 처음과 끝이 살아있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The whole을 적용할 수가 없어요. 어울리지가 않는 거야. 여러분, the whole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과 끝 지점이 연결된 말 그대로 전체를 말하는 게 the whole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During하고 for만 쓰지 굳이 in 왜 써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름 휴가 시즌에 놀러를 많이 가잖아요. 여름 휴가 시즌 그러면 이제 영어로 the summer season vacation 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말할 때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여름 시즌인지 생각하고 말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얼추 그냥 여름 시즌, 뭐 우리로 따지면은 뭐 7월, 8월, 뭐 요즘에는 9월, 뭐 이런 거잖아요. 요즘에는 날씨가 워낙 더워져서 9월까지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냥 얼추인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얼추, in은 그냥 얼추 기간인 거예요. 중요한 건 얼추 이거를 베이스로 한 기간이 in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어체에서는 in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죠. 여러분, 지금 화면 예문에서 the weekend가 during, for 그리고 in 이 세 가지가 전부 되는 이유는요. 주말이라는 단어는 첫 번째, 금요일 자정 이후부터 일요일 자정까지라고 딱 처음과 끝을 살릴 수도 있고 필요하다면 이때는 during 혹은 for를 상황에 맞게 쓰는 거고, 두 번째, 이게 더 일반적인 건데 우리가 보통 주말이라고 할 때는 그냥 토요일과 일요일을 합친 이틀, 2일 이라는 개념으로 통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이때 우리 머릿속에는 언제부터가 주말의 시작이고 언제까지가 주말의 끝이다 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살아있지가 않잖아요. 이럴 때, 살아있지가 않을 때 원어민들은 in을 쓴다라는 거죠. 사실 그래요. 우리는 원어민들이 in 플러스 기간을 쓰는 거를 들을 때마다 그냥 원어민들은 in을 쓰네. 나는 during을 쓰는데 during 더 편한데 혹은 for 라고 쉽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 쉽게 누군가의 선호도, preference의 이슈가 아니었던 거죠. 실질적인 역할과 그 기능의 차이가 있었던 거죠. 자, 다음 예문 한번 가볼게요. 자, 예문 3개 빠르게 한번 볼게요. 첫 번째, My parents visited my place during the summer. 두 번째, My parents visited my place for the summer. 마지막 세 번째, My parents visited my place in summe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예문에서 during the summer 라고 말한 의도는요, 부모님의 방문을 여름이라는 기간 동안 발생한 하나의 사건 으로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것이고, 예를 들면 잠깐 다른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이번 여름에 내가 여자친구를 만났지 라고 할 때 I met my girlfriend during this summer. 여기서 met my girlfriend는 하나의 사건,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느낌표 같은 거죠. 두 번째 예문 for the summer, for를 쓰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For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지속성, continuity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모님이 여름 동안 머무르셨다라는 일종의 stay의 의미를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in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죠. 얼추 여름이라는 기간 동안 그 기간 동안에 부모님의 방문을 전달하는 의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over로 넘어가 볼게요. 사실 over 같은 경우에는요, 이해하기가 굉장히 간단해요. 특정 기간 동안인데 그 기간의 처음과 끝에는 관심이 없고요. 요거는 in과도 동일하죠. in도 처음과 끝이 관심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in과 차이점이 뭐냐면 over는 그 기간 동안 어떠한 사건이 반복적으로 발생함을 나타낼 때 요거가 이제 in과 다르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자, 다시 예문으로 돌아와서 위쪽의 예문은요, 나는 여름 동안 캠핑을 여러 번 갔다. 즉 뭐뭐 동안 플러스 여러 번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저 문장에서 several times가 빠져도 듣는 사람은 over 때문에 아, 여러 번 갔나 보네 라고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over가 그런 의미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over 같은 경우에는요, 지붕 플러스 느낌표 여러 개. 여기서 느낌표 여러 개는 여러 번의 사건의 발생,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아래쪽의 예문은요, 우리가 흔히 살을 뺄 때 꾸준하게 일정하게 매일 살이 빠진다라는 개념을 가지진 않잖아요. 특정 기간에 얼마씩 뭐 훅훅 빠진다, 아니면 조금씩 찔끔찔끔 빠진다 라고 이해를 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 만약 아래쪽의 문장을 for를 써가지고 예를 들어서 I've lost 20 pounds for the last 3 months 라고 하면 for 같은 경우에는 지속성이나 continuity를 강조한다고 했으니까 이때는 살이 꾸준히 조금씩 일정하게 지속적으로 빠졌을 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Throughout 확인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첫 번째 예문은 방금 보신 예문이랑 동일해요. I've gone camping several times over the summer. 그리고 두 번째 예문 I've gone camping throughout the summer. 사실 이 두 가지는요, 사전적 의미만으로도 바로 의도가 캐치가 돼요. 우선 위쪽에 있는 예문의 over는요, 단순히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인데 아래쪽에 throughout 같은 경우에는 뭐뭐 동안 내내, 뭐뭐 동안 쭉 이라는 의미거든요. 의미가 더 강화되는 거죠. 지금 화면에 있는 예문을 가지고 어떤 상황을 만들어 보자고요.
만약에 부부 모임에서 한 남편이 다른 남편에게 "야, 너 이번 여름에 뭐 했냐?" 라고 물어요. 그때 그 상대방이 "Oh, I've gone camping several times over the summer." 이렇게 말해요. 근데 이걸 남편 혼자 갔다고 치자고요. 와이프는 캠핑을 안 좋아해. 그래가지고 남편이 막 자기 친구들하고 막 싸돌아 댕긴 거예요. 그러면 와이프가 막 열받잖아요. 그때 와이프가 밑에 있는 문장을 하는 거예요. He has gone camping throughout the summer. 이렇게 막 표정도 안 좋아. 이거는 감정이 실린 거죠. 해석을 하면요, 내내 캠핑 갔잖아. 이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 지금 화면 아래쪽에 throughout 부분에 느낌표의 개수와 간격의 의미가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지금 이 남편이 여름 시작과 동시에 캠핑을 두 번 간 거예요. 그런데 와이프한테 한 소리 들었어. 그러면 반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금 참다가 또 갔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그 맛을 잊지 못하고 그 다음에 연속 두 번을 또 갔어. 이때 와이프가 폭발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짜 제대로 한 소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또 쭉 참다가 아, 이제 곧 여름 시즌이 끝나간다라는 생각에 남편이 급한 마음으로 캠핑을 두 번 연속 또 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름 내내 다닌 거죠. 이러면 와이프 입장에서는 어때요? 당연히 이런 말 나오죠. 남편이라는 인간이 여름 내내 캠핑만 다닌다 라는 말 나오죠. 이때 내내 throughout 쓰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가지를 한 화면에 담아봤습니다. 설명은 지금까지 계속 드렸으니까 생략하고요. 여러분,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는요, 제가 숙제를 하나 드릴게요. 이 화면을 캡처하셔서 다음 주 이때쯤 캡처하신 것을 한번 보시고, 아, 지난주에 내가 한빈쌤 영상을 이런 걸 봤지. 근데 이게 차이점이 뭐였더라? 긴가민가한데 하실 거예요. 그때 이 영상을 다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20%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during, for, in, over, throughout. Throughout은 괜찮은데 처음 네 개 있죠. 이걸 지금 이렇게 단시간에 전체를 설명한다는 불가능해요. 사실 더 deep하게 들어가면은요, over, in 할 말이 더 많아요. 그런데 저는 목적이 여러분들이 during하고 for 두 개만 쓰는 게 아니고 이 다섯 가지를 활용할 수 있게끔 실질적으로 쓰게끔 하기 위한 포인트만 말씀드린 거예요. 나중에 더 디테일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핀셋 영어의 한빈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